5, 4, 3, 2, 1.
딜컷을 그냥 확실하게 해야겠다. 그냥. 아.
당첨선.
유도 잘해요. 그리고 불가피할 때 빼고는 유도해야 돼.
오염된 배출. 큰손 도박꾼. 당첨 기원. 큰거 한방.
왼쪽 오른쪽.
큰손 도박꾼. 큰손 도박꾼.
쫄만 쳐요. 쫄. 쫄 위주로 쳐요. 쫄.
당첨선. 올마매는 불길.
과.
과부하. 올마매는 불길.
More.
큰거 한방. 오염된 배출.
넣어요. 그냥 빨리 넣어버려.
화려한 상품.
재지 말고 그냥 넣으세요.
큰손 도박꾼.
자꾸 못 넣는 그게 나오는데 왜 자꾸 이렇게 칼로 맞춰서 넣으려고 하는 거야.
당첨선. 큰손 오염된 배출.
2초 내면 그냥 넣어버려요. 2초.
큰거 한방.
나가시고
당첨 기원.
오른쪽이에요. 유도 6시 쪽으로 유도.
큰손 도박꾼. 당첨선. 큰손 도박꾼. 큰거 한방. 과부하. 올마매는 불길. 오염된 배출.
좌로 밀착이죠. 넣을 준비하시고
큰손 도박꾼.
넣으세요.
화려한 상품.
님들 제대로 좀 저기 쓰세요.
당첨선. 오염된 배출. 큰거 한방.
통과 한방 나가고 제대로는 깔아요 제발.
당첨 기원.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가운데 유도.
큰손 도박꾼. 당첨선.
유도 조심하세요.
큰손 도박꾼. 큰거 한방. 과부하. 큰손 도박꾼. 올마매는 불길. 오염된 배출. 올마매는 불길. 큰손 도박꾼.
넣을 준비 12시고 <laughs> 넣으세요.
화려한 상품.
저도 거.
당첨선. 오염된 배출. 큰손 도박꾼.
통과 한방.
큰거 한방.
하시고.
당첨 기원.
왼쪽이에요. 왼쪽 가운데. 저 바로 오른손.
큰손 도박꾼.
광고 터쳐요.
당첨선.
광고. 괜찮아요. 유도했어야 되고.
큰거 한방. 큰손 도박. 올마매는 불길. 올마매는 불길.
차단, 차단, 차단.
오염된 배출. 올마매는 불길.
넣을 준비. 3시 파킹이고.
큰손 도박꾼.
출체.
화려한 상품.
파킹. 유도, 유도, 유도.
당첨선.
피하고, 피하고. 이건 어쩔 수 없어.
오염된 배출. 큰손 도박꾼.
큰 거 한방 나갈 준비. 피해야 돼요. 조금 빡센 타이밍.
큰거 한방.
밴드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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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당첨 기원.
왼쪽, 오른쪽. 쫄은 다 잡아야 돼요. 저거 오른솔.
큰손 도박꾼. 큰손 도박꾼.
도우미부터 치세요.
단계 전환. 올마매는 불길. 올마매는 불길. 오염된 배출. 과부하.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올마매는 불길.
불 조심, 불 조심.
큰손 도박꾼.
넣으세요.
화려한 상품.
랜드 모이고. 피해, 피해, 피해.
큰손 도박꾼.
그거, 그거, 그거. 금속말린 그거 켜요.
단계 전환.
그거 안 켜. 자, 그거 뭐 좀, 힐 좀 채워봐.
적자 났어요.
생명이 올려. 여기 뭐야, 뭐야. 앞으로 와. 저 계속 저항해요. 제발. 저항해.
오염된 배출.
깔릴 거고. 됐고.
당첨선.
비비지 마요. 비비지 마. 당첨선. 큰 거 한 방 나가고.
큰거 한방. 큰손 도박꾼.
다음 줄. 여기, 여기 해골, 해골, 해골.
물약쿨 왔어요.
오염된 배출.
오른쪽 거 클릭하면 절대 안 돼. 큰 거 한 방 나갈 준비. 헤드 세포.
큰거 한방.
넉백 와요, 넉백 와요.
폭발적인 시선.
아, 지르기 마스터 전부. 힐러 전부. 힐러 전부 해야 돼.
당첨선.
힐러 전부.
큰거 한방.
일어나세요. 큰 거 한 방 나가고. 이거 해골, 해골로 뭉쳐, 해골로 뭉쳐.
오염된 배출.
해골로 뭉치세요, 해골로.
정신 게임 원이요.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이거 나 쫄 안 보이거든요? 쫄 안 부딪히게 매주 좀 잘해봐.
큰 거 한 방.
나이스.
폭발적인 횡재.
아우, 힘들어. 야, 뭐야, 이거. 이거 나올 수 있는 최대 시드 나온 거 아니냐, 이거? 반지도 저거 화법 완전 초비스잖아.
우리가 제대로 신경을 건드렸네. 가자.